안녕하세요. 저는 강남세브란스병원 소화기내과의 천재영입니다. 이번 강의는 염증성 장질환 정기검사는 무엇을 어떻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염증성 장질환 환자들은 많은 검사들을 받게 되고요. 진단 때부터 이 추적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 검사 받는 게 정말 일입니다. 일인데 어떤 검사들을 이제 필요로 하고 또 그런 검사들을 왜 받아야 되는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말씀드리기 전에 왜 받아야 되는지부터 말씀드리는 게 좀 이해하시기 편할 것 같아서요. 검사를 왜 받아야 되는지를 하나씩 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단 진단을 정확하게 내리기 위해서 처음에 진단 당시에 많은 검사들을 받으셔야 됩니다. 또 두 번째는 진단도 중요하지만 염증이 어디서부터 얼마나 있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런 염증의 범위와 염증이 얼마나 심한지 그 정도에 따라서 이 향후의 경과라든지 그 예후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고요. 또 중요한 것은 이제 진단하고 여러 가지 치료들을 받게 되시는데 그 치료에 대해서 다 반응이 좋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이 치료에 대한 반응을 평가하려면 검사를 또 같은 검사들을 반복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고, 검사 결과에 따라서 지금 받고 계시는 약제를 계속 유지를 할 것인지 아니면 좀 조정을 해야 될 것인지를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하나씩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확한 진단에 있어서 왜 검사가 필요한지를 말씀을 드리면, 염증성 장질환은 크게 크론병하고 궤양성 대장염 이렇게 두 질환을 나뉘는데, 자세히 보시면 그림을 이렇게 그려볼 수 있고요. 그 중간에 이렇게 두 질환이 겹치는 영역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전형적인 크론병, 어떤 분들은 전형적인 궤양성 대장염으로 진단할 수 있지만 크론병 같기도 하고 궤양성 대장염 같기도 하고 굉장히 헷갈리는 분들도 많습니다. 염증성 장질환인 건 알겠는데 어떤 질환이냐에 따라서 우리가 치료를 조금 달리 해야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진단이 애매한 분들은 저희가 정확한 진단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검사들을 추가로 시행하는 경우들이 있고요. 염증성 장질환의 넓은 범위에는 들어가지만 사실은 크론병이나 궤양성 대장염이 아닌 다른 질환에 해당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걸 정확하게 감별하기 위해서도 여러 가지 검사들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만큼 진단이 어렵다는 건데 왜 그런지 좀 이유를 더 설명을 드리면, 이 많은 분들이 크론병이나 궤양성 대장염 의심되는 분들이 비슷한 증상들을 가지고 오시는데 만성적으로 복통이나 설사나 혈변이나 체중 감소나 이런 증상이 있다고 해서 다 크론병이나 궤양성 대장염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제 그런 증상들이 의심이 되면 기본적으로는 대장 내시경을 포함한 내시경 또는 다른 검사들 시행하게 되죠. 전형적인 궤양성 대장염, 전형적인 크론병 이렇게 보일 만한 내시경 소견이 확인이 되면 증상하고 내시경 소견만으로도 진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애매한 경우 또는 좀 더 진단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조직 검사도 하게 되고요, 혈액 검사도 하게 되고요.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종합적으로 판단을 내려서 아, 크론병이구나, 궤양성 대장염이구나 진단을 저희가 붙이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뭐 하나가 좀 애매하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그렇게 되면 결국 고민하다가 다시 좀 시간이 지나서 다시 검사를 해가지고 진단이 되는 경우도 좀 많습니다. 심지어 크론병이라고 했다가 궤양성 대장염으로 진단이 바뀌는 경우도 있고 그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애매하게 진단이 조금 증상이나 이런 면에서 좀 애매한 부분들이 많아서 진단이 쉽지 않은 경우도 종종 있기 때문에 사실 그 진단에 있어서 저희가 어려움들을 겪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대장내시경도요, 여기 보시면 비슷한 듯 다른 6장의 사진들이 있는데 이 6장은 전부 다 질환명이 다릅니다. 궤양성 대장염이고요, 크론병인데요. 요건 장결핵이고요. 이건 베체트 장염이라고 또 다른 크론병과 궤양성 대장염은 다른 만성 장애 염증 질환이고요. 얘는 허혈성 장염이고 얘는 감염 질환입니다. 이렇게 비슷한 듯 다른 이런 대장내시경 소견들 때문에 저희 전문가들도 이 사진 한 장만 딱 놓고 진단명을 맞추라고 하면 쉽지 않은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감히 말씀드리건대 이 염증성 장질환 환자의 진단은 전문가 영역입니다. 전문가 영역이고 저희 이렇게 보통 얘기하죠. 약은 약사에게, 진료는 의사에게. 그래서 IBD 진단, 염증성 장질환 진단은 사실은 전문가한테 받으셔야 되고 그 과정이 생각보다 쉽지 않고 여러 가지 검사들을 필요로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두 번째는 염증의 범위, 그 다음에 심한 정도를 파악하기 위해서고 그 이유는 향후의 경과를 예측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진을 보시면 왼쪽 거는 딱 봐도 좀 별로 심해 보이진 않죠. 하지만 오른쪽으로 갈수록 염증이 점점 심해 보이는 것을 이 내시경 사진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염증이 심한 정도가 다르다는 것은 향후에 이 치료와 또 이 치료에 따른 예후가 달라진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즉, 앞으로 어떤 경과를 가게 될지, 그 다음에 어떤 치료를 필요로 해야 될지를 이제 예측하고 판단하고 결정하는 데 있어서 이 검사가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가 이런 내시경적인 평가를 통해서 염증의 범위도 평가를 하게 되는데, 이 부위가 다르다는 것도 역시 치료와 예후를 결정짓는 요소가 됩니다. 궤양성 대장염은 대장에만 염증이 생기는 질환인데, 직장에만 염증이 있는 경우는 직장염, 그보다 좀 더 안쪽까지 염증이 있는 경우에 좌측 결장염, 그리고 대장 전체 염증이 있는 걸 전결장염이라고 하고, 이쪽으로 갈수록 경과가 더 좋지 않습니다. 염증의 범위가 넓으니까요. 크론병도요, 소장에만 염증이 있는 경우, 소장, 대장 다 있는 경우, 대장에만 있는 경우가 있는데 각각의 경과가 좀 다릅니다. 그리고 이 궤양성 대장염은 대장에만 염증이 있으니까 대장에 대한 검사만 하면 되는데, 크론병은 이렇게 소장에도 염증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당연히 소장에 대한 평가를 추가로 해야 됩니다. 근데 이 소장을 보는 게 또 쉽지가 않아요. 가장 많이들 검사하는 방법으로는 CT가 있는데, CT도 흔히 찍는 그냥 일반 복부 CT가 아니고 장정결제를 복용을 한 다음에 장을 이렇게 든든하게 부풀리고 촬영하는 CT 소장 조영술이 사실은 표준 검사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 비슷한 방법으로 MRI로 촬영하는 게 MRI 소장 조영술이고요. 서양에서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많이 하고 있지는 않지만 서양에서는 복부 초음파 방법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내시경적으로도 평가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한 2cm 정도 되는 캡슐을 삼켜가지고 몸에 이 촬영을 이렇게 기록하는 장치를 한 12시간 동안 몸에 착용한 다음에 이 캡슐 안에 탑재되어 있는 카메라에서 전송되는 이미지 영상을 이렇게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분석하는 캡슐 내시경 방법도 소장을 볼 수 있는 방법이고요. 좀 가장 힘든 검사이지만 직접 내시경으로 깊숙이 소장까지 집어넣어서 직접 눈으로 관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왜 이렇게 검사 방법이 많을까요? 각각의 검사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직접 눈으로 보면 좋겠지만 정말 힘든 검사고요. 캡슐 내시경은 편한 검사긴 하지만 몇몇 환자분들한테 적용할 수 없는 그런 또 제한적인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분들 개개인의 특성에 맞게 저희 실제로 임상의사는 그 중에 한두 가지 방법을 선택해서 소장에 대한 염증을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인데요. 검사 왜 받아야 될까요? 네 번째는 이 치료에 대한 반응 평가, 그 다음에 치료를 어떻게 향후에 할지를 결정하는 그런 방법으로서 검사를 시행을 하게 됩니다. 잘 아시겠지만 이 염증성 장질환의 가장 중요한 치료 목표는 관해죠. 관해. 관해라는 거는 증상이 없어지는 것, 소실되는 것을 의미하고요. 관해에 도달하기 위해서 증상이 있는 상태에서 좀 강하게 염증을 억제하는 치료를 하는 걸 유도요법이라고 하고, 그렇게 해서 도달된 관해를 오랫동안 재발 없이 유지하게 하는 치료를 유지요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관해를 유지하는 중요한 이유는 뭘까요? 물론 증상이 없으니까 편해지는 것도 중요한 이유겠지만, 관해를 오랫동안 유지를 하면 입원료도 줄일 수 있고, 수술도 예방할 수 있고, 삶의 질도 좋아질 수 있다는 게 여러 연구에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몇 년 전부터 이 치료에 대한 좀 트렌드가 조금 달라지고 있습니다. 옛날엔 증상만 좋아지면 참 그냥 그걸로 만족을 했었는데, 이 내시경적으로 봤을 때 궤양이 좋아지는 것, 궤양이 있다가 없어지는 것을 점막 치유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어떤 치료를 하고 2달 지나서 내시경 점막 치유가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 이거에 따라서 1년째에 증상이 소실된 상태로 유지되는 비율이 달라진다는 그런 데이터도 나오고요. 관해가 잘 유지가 되더라도 이 2달째에 그 내시경 점막 치유에 도달한 사람과 도달하지 않은 사람이 1년간 이렇게 경과를 봤더니 수술의 위험도 달라진다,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무슨 얘기냐면 어떤 치료를 해서 증상이 좋아졌다고 해도 내시경적으로 궤양이 좋아지지 않으면 내시경까지 좋아진 사람에 비해서는 경과가 좋지 않더라, 이런 것들을 최근에 여러 연구를 통해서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의 치료의 목표는 증상만 좋게 하는 게 아니라 내시경적으로도 좋아져야 된다, 내시경 점막 치유도 중요한 치료 목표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당연히 드는 의문점이, 아니 증상이 좋아지면 당연히 내시경도 좋아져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한 연구에서, 이건 궤양성 대장염 환자 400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건데, 혈변도 없고 배변 횟수도 정상이고 그럼 당연히 염증도 좋아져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했는데, 내시경에서 봤더니 혈변이 없고 배변 횟수 정상이어도 미란이나 궤양이 있는 경우 꽤 심한 염증이거든요. 무려 한 15에서 30%가 있고, 심하지는 않지만 하여튼 경미하게라도 염증이 있는 경우는 절반이 넘는다라는 것을 저희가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증상이 다 좋아졌다고 해도 증상은 빙산의 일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증상이 좋아져도 이 염증은 숨어 있는 경우들이 많고, 그런 상태가 오랫동안 지속이 되면 언젠가는 증상이 나타나거나 다른 문제가 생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증상이 없는 상태에서 이런 문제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려면 결국은 대장내시경을 비롯한 여러 가지 검사를 받으셔야 되는데, 검사 힘들죠. 잘 아시다시피 내시경 하려면 금식도 해야죠. 식단도 조절해야죠. 특히 여름에 씨 있는 그런 과일, 수박이나 참외나 이런 거 먹고 싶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한 일주일은 먹으면 안 된다고 하죠. 장정결제도 많이 드셔야죠. 가뜩이나 배도 불편한데. 검사 자체도 힘들죠. 시간도 막 비워야 됩니다. 막 반나절 하루 정도 빼가지고 검사하시는 게 여간 부담스러운 게 아닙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싶습니다. 진짜 증상이 좋아지면 저희도 그냥 그대로 유지하시면 됩니다 라고 하고 싶은데, 그래서 뭔가 대안을 찾게 됩니다. 매번 내시경 할 수는 없으니까요. 좀 편한 방법으로 염증 정도를 좀 확인하고 모니터링 할 수 없을까. 그래서 현재 많이 활용하고 있는 검사 두 가지를 설명을 드리면, 혈액 검사로 볼 수 있는 건 CRP라고 하는 수치가 있고요. 조금 그거보단 번거롭지만 CRP보다는 더 민감도가 높고 염증이 경미하게 있더라도 금방 확인할 수 있는 더 정확한 수치가 이 대변의 칼프로텍틴이라고 하는 수치, 이 검사가 최근에 이제 도입이 돼서 임상에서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검사들을 통해서 수치가 올라가 있으면 증상이 없더라도 염증이 남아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치료를 조정해야 된다고 판단이 되면 원래 예정돼 있었던 것보다 좀 더 내시경을 빨리 시행을 해서 더 큰 문제가 생기기 전에 조치를 취하는 그런 방법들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종합을 해보면 결국 증상이 얼마나 좋아졌는지, 이전 검사에서 내시경 소견이 어땠는지, 또 최근에 시행한 혈액 대변 검사 결과는 어떤지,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치료에 대한 반응을 평가하고 또 질병의 경과를 예측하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검사 시기들을 또 간격을 조정을 하게 됩니다. 이제 거의 마지막 슬라이드인데요. 염증성 장질환 환자들은 결국 정기적으로 이런 검사들을 시행해야 됩니다. 일단 매 방문 시에는 증상에 대한 평가를 하고 앞에서 보여드렸던 혈액 대변 검사들을 시행해서 염증이 얼마나 있는지를 모니터링을 하고요. 만약에 어떤 치료를 변경해야 되겠다, 또는 어떤 치료를 했는데 그 치료에 대한 반응을 좀 평가해야 되겠다라고 판단이 되는 시점에는 이런 검사와 함께 대장내시경, 그 다음에 이제 크론병 환자들은 소장에 대한 평가를 추가로 시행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슬라이드고요. 저 염증성 장질환 환우분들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힘든 경과들을 밟게 됩니다. 외롭고 힘들고 참 고통스러운 그런 순간들이 있겠지만 혼자 홀로 이렇게 고통스럽고 어려운 그런 길이 아니라 그 길에는 항상 저희가 같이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세브란스 병원 염증성 장질환 클리닉 의료진들은 그 가시는 길이 그 여정이 그렇게 괴롭지 않게 항상 곁에서 저희 의료진 한 명이 아니라 여러 그 각 과의 전문의들이 다학제로 가지고 계신 위장 증상뿐만 아니라 다양한 증상들에 대한 그 여러분들의 고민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늘 노력할 것이고, 항상 고민이 있거나 한 걸 혼자 가지고 계시지 마시고 같이 공유해 주시면 저희가 도움이 드릴 수 있는 그런 한 같이 고민하고 그런 해결법들 찾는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좀 더 나은 그런 경과를 보이실 거라 확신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치료를 기대합니다. 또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